존버는 반드시 승리한다.
1년 중 최대 행사 중 하나인 설날 울하고축 일정이 마침내 끝이 났습니다. 아빠 서진이 명진이 계정까지 약 800회 뽑기를 했는데 아빠 초대박 서진이 대박 명진이는 본인 말로 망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결과에 만족하시나요? 이제 다음 울하고축까지는 약 5개월이 남았습니다. 초회 리셋도 슬롯도 약 4개월 정도 남았네요.
초회 리셋은 중간에 할 수 있지만 룰렛과 울하고축은 음력 설날과 N주년 개최가 국룰입니다. 이번 N주년 즉 10주년은 6월 말 개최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안드로이드 기준 냥코 출시일은 6월 27일, 이날 앞뒤로 개최일이 잡히고 과거 총 2번의 초회와 슬롯을 제공하였습니다. 9주년 슬롯은 999 슬롯이었으니 10주년은 일단 999는 될 것 같습니다. 설마 888로 너프 되지는 않겠죠?
울하고축은 설날 개최와 같은 패턴이 예상됩니다. 원래 울하고축은 이벤트 기간 중 가장 마지막 부분에 배치되는데
이번 설은 예상을 깨고 한 주 앞에 나왔습니다.
10주년도 같은 패턴이 될 것 같은데 지금부터 계산하면 5개월하고 보름 정도 시간이 있네요.
이번에 저처럼 레티를 다 소진하신 분들은 상당히 짧은 시간에 레티를 다시 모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레티 모으는 시간을 물어보셨는데
제 기준으로 레티 100장 모으는데 약 100일이 걸렸습니다.
울하고축까지 남은 150일 대략 150장의 레티가 모일 것 같습니다. 저는 중간에 하나도 쓰지 않고 존버 할 생각입니다. 흑이자나기가 그때 나온다고 보고 모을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평소 모은 레티를 단뽑에 쓰지 말고 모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유랭이 낮고 캐릭터가 부족한 초중수 유저는 매달 울고축, 하고축에 바로 쓰다가 울하고축 한두 달 전에 모으는 걸 추천합니다. 초중수가 뽑기를 안하고 모으기만 하면 게임의 흥미를 잃게 되고 계정 성장이 더뎌져서 결국 냥코의 흥미를 잃게 됩니다. 이번 뽑기를 실패한 분들 너무 실망하지 말고 10주년 이벤트까지 존버하시길 바랍니다. 끝인사는 이것으로 하겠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은 자가 강하다.